자, 오늘은 이제 국어 시 지문 분석하는 걸 이야기하겠습니다. 시를 볼 때 있잖아요. 어떻게 한다 했죠? 기억나죠? 시적 화자가, 그죠? 어떤 시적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맞죠? 이 상황에서 애가 어떤 어조나 어떤 태도가 있느냐, 이걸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정서나 어조가 있느냐, 그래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이거죠. 그죠? 따지고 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제가 뭐냐 이 말입니다. 주제가 뭐냐, 어떤 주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얘가 시를 적었느냐 이 말이죠. 자, 이걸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처음 볼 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우선 상황 정리에 들어갑니다. 1연, 2연, 3연 상황 정리요. 처음에 제목을 보세요. 아침 이미지 1입니다. 아침의 이미지가 어떠냐, 아침에 그 느낌이 어떠냐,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좀 하면서, 자, 적을 때 이겁니다. 어둠은 시를 낳고, 뭡니까? 이거 지금 너무 적어서 잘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어둠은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어둠은 낳는다는데 선생님이 왜 상황정에서 서술어하고 핵심 어구를 많이 보라 그랬죠? 그래서 어둠은 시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래 되죠. 그 다음, 자, 아침이면 어둠은 물상을 돌려주신다. 어둠은 물상을 돌려준다. 그 다음에 땅 위에 굴복한다. 아침이면 어둠은 물상을 돌려주고 땅 위에 굴복합니다. 또 무거운 어깨를 털고 빼고 이제 여기는 그 다음에 물상을 돌려주고요. 이 물상을 돌려주고 이 물상들은 몸을 움직여 노동시간을 즐기고 있다. 또 지상의 즐거운 지상의 잔치, 태양의 즐거운 울림. 아침이면 세상은 개벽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이해되겠습니까? 어두움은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핵심 어구 서술이죠. 아침이면 어두움은 물상을 돌려준다. 땅 위에 굴복한다. 그 다음에 물상들은 몸을 움직여 노동의 시간을 즐기고 있다. 지상의 잔치, 태양의 즐거운 울림. 아침이면 세상은 개벽한다. 이제 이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둠이 있고 아침이 있고 이런 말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시적 상황이 뭐냐면, 일단 시적 상황을 저는 이제 관찰로 봤습니다. 관찰. 아, 얘가 어둠에서 아침이 되는 상황을 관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의 이미지니까 어둠보다는 아침이 좀 더 정확한 거죠. 그죠? 관찰하고 정서가 뭐냐? 긍정이고 어조는 독백, 단정적입니다. 단정적이라는 것은 뭐 한다, 뭐 있다 이렇게 하니까, 그죠? 자, 태도는 감탄이죠. 아침에 맞는 것에 대해서 감탄이나 예찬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삶의 자세가 있는 것 같고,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어둠에서 아침이 되니까, 이제 어둠에서 아침이 되니까 가지게 되는 즐거움이나 활기참, 이런 것이 생긴다라는 것을 주제로 잡았습니다. 화자야 뭐 어둠에서 아침까지 보는 사람 이렇게 잡았고요. 이것도 이제 뭐랄까 일일이 이걸 다 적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적는 거와 안 적는 거 차이 나는 게 뭐냐면, 안 적으면 막연하게 생각할 걸 적으면 좀 더 구체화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퍼센테이지 제가 조금 높여볼까요? 아, 잠깐만요. 자, 요렇게 높이는 게 좀 낫네, 그죠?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시는 김기태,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하며, 그러니까 풀벌레들을 생각합니다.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작은 귀입니다. 자, 볼게요. 텔레비전을 끄자. 풀벌레 소리. 어둠과 함께 방안 가득히 들어온다. 풀벌레 소리가 방안 가득히 들어온다. 어둠 속에서 들으니 풀벌레 소리는 환하다. 별빛이 더 낭낭하다. 이렇게 된 거죠. 이거 TV 끄면 풀벌레 소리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귀뚜라미 여치 같은 큰 울림 사이에 들리지 않는 소리도 있다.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작은 귀들을 생각한다. 그죠? 아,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그러니까 풀벌레 소리가 약간 작게 소리 나고 그걸 듣는 귀, 이런 느낌 들죠. 그죠? 자, 내 귀에 들리지 않는 소리들이 드나드는 까맣고 좁은 통로들을 생각하며, 자, 요거들을 생각한다.
그 통로 끝에 두근거리며 매달린 여린 마음들을 생각한다. 생각한다, 생각한다, 생각한다. 되돌아간 소리를 내 귀에 부딪혔다가 되돌아간 소리들을 생각한다. 그러니까 텔레비전을 끄고 풀벌레 소리를 들어보면은 방 안에 딱 들어오는데 그 풀벌레 소리가 환하고 별빛 때문에 더 낭낭하다. 더 기분이 좋고 더 운치가 있다 이런 느낌이 들죠, 그죠? 그리고 그 풀벌레 소리를 들으니까 들리지 않던 소리고 있고 젊은 귀를 생각하게 하고 까맣고 좁은 통로들을 생각하게 하고 여린 마음들을 생각하게 하고 되돌아간 소리들을 생각하게 한다. 이거죠. 이 풀벌레 들으니까 이렇다 이 말입니다. 현란한 빛이 채우는 동안, 그러니까 현란한 빛, 브라운관이죠. 현란한 빛이 채우는 동안에 울음소리들이 나에게로 왔다가 되돌아갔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있을 때는 우리가 못 들었다는 거죠. 그죠? 자, 이때 제목 한번 더 봅니다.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아, 이제 느낌이 오죠. 그죠? 이 인위적이고 이제 현대적인 인위적인 것 이런 것들, 뭐 TV라든가 이런 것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풀벌레 소리처럼 자연적인 것들, 또 우리가 사소하게 놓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못했다. 그래서 이것을 끄면은 이런 소리들을 생각하게 할 만한 많은 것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하루살이들처럼 전등에 부딪혔다가 새까맣게 떨어졌을 것이다. 이게 이제 TV나 브라운관 소리를, 브라운관을 켜니까 현란한 빛 때문에 이걸 우리가 몰랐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결론입니다. 크게 밤공기를 들이쉬니 소리들이 들어온다. 허파 속으로. 별빛이 묻어 조금은 환해진다. 긍정이 그죠? 자, 상황이 뭡니까? TV 등 현대인의 삶에 바쁜 것들을 뒤로 하고 새로운 것들이 들린다. 풀벌레 소리들이 들린다 이 말입니다. 조금 내가 좀 상징을 였죠. 그죠? 그냥 뭐 풀벌레 소리 듣자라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조금 더 폭넓게 생각했습니다. 자, 화자는 누굴까요? 풀벌레 소리를 듣는 사람이겠죠. 화자가. 브라운관을 끄고 TV를 끄고 풀벌레 소리를 듣는 사람입니다. 정서는 그래도 뭐 긍정적이겠죠. 물론. 그죠? 요게 현재지만 오전은 단정적이고 사색적이다. 뭔가 자꾸 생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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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한다 이러니까 좀 사색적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태도가 좀 다양한데요. 반성을 한다. 브라운관을 켜고 TV를 켜고 있는 그 때문에 못 듣게 되는 것들 반성하는 거고, 성찰한다. 그래서 TV나 TV를 끄고 난 다음에 자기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니까 성찰하는 거죠. 안타깝다. 그래서 못 들은 것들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데, 특히 요거 수없이 나에게 왔다가 되돌아갔을 것. 또 전등에 부딪혔다가 새카맣게 떨어졌을 것이다. 여기 안타까움도 있고요. 그리움.
그림도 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TV 때문에 이런 풀벌레 소리를 못 듣다. 풀벌레 소리를 좀 듣게 하자. 요거죠. 긍정적인 삶의 자세. 뭐 크게 밤공기를 들어마시니까 아, 허파 속에 그 소리가 들어온다. 이런 거 좀 긍정적인 삶의 자세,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자세입니다. 주제. 현대인의 바쁜 삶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반성하고 성찰하면서 풀벌레의 자연적인 것들을 그리워하면서 삶이 환해진다. 요 태도에 대한 말들이 다 들어가 있죠. 반성, 성찰, 안타까움, 뭐 그리워한다, 뭐 긍정적인 것들에 대해서 뭐 삶이 환해진다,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한 태도에 대한 요점이 주제가 되죠. 이런 주제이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독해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독해를 해볼게요. 자, 일단 문제 분석입니다. 자, 가나의 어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이랬죠. 어둠입니다. 어둠. 그러니까 가도 있고 나도 있습니다. 이거 문제 풀 때는 이제 문제 할 때는 가를 읽고 가에 해당하는 것만 먼저 보세요. 가에 해당하는 것만 먼저 딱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를 읽고 나를 읽고 나에 대한 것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순서가 요래 됩니다. 그래서 어둠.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그거는 가를 읽고 가를 풀면 되고요. 나의 요것에 대한 그 나를 읽고 나를 풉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가를 읽고 43번을 먼저 푸는 게 될까요? 44번을 먼저 푸는 게 나을까요? 저는 그냥 이 43번이 4번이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43번을 먼저 푸는 게 좋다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적절하지 않는 거니까 이거 중에 4개는 맞고 1개가 틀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죠? 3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4개 중에 3개가 맞죠? 그죠? 1개가 틀렸다는 거죠. 가시의 방향 잡기가 좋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문제를 분석해 보면 이거는 따지고 보면 4개가 틀렸고 1개가 맞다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은 보기를 통해서 아닌 걸 찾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맞죠? 이거는 뭡니까? 맞는 거 하나를 찾아야, 아니다는 걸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가 조금 더 분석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이거는 세 개가 맞고 한 개가 틀렸으니까 세 개가 맞다는 거죠. 그죠? 전체적으로. 그죠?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도 따지고 보면 뭡니까? 적절하지 않는 거니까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네 개는 맞고 한 개가 틀리니까 요걸 통해서 알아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보면, 그러니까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실제는 딱 덮어졌을 때 문제를 푸는 요령이 뭐냐 이겁니다. 처음에 이걸 읽습니다. 자, 이게 독해라고 대충 대가 이게 시는 이게 나와야 됩니다. 어느 정도. 그리고 가와 관련된 걸 푸는 거죠. 가와 관련된 거. 가 문제 읽고 나. 요거는 나, 요건 가. 가장 적절한 거니까 4개가 틀렸고 1개가 맞추고, 요거는 가가 중에 3개가 맞고 1개가 틀렸으니까 요거부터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겠죠? 특히 이거는 가장 적절한 거다. 가장 적절한 건 이게 무슨 말입니까? 헷갈리는 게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시를 방향을 잘 잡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건 조금 더 나중에 푸는 게 낫습니다. 44번은요. 물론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의 어둠 속의 물상은 돌려주는 행위의 주체이다. 그리고 이거는 실제는 이렇게 안 푸는데요. 이렇게 안 푸는데 실제는요. 실제는 이렇게 안 푸는데 어떻게 푸냐면요. 요 연습할 때 하나하나 찾는 겁니다. 어둠은 물상을 돌려준다. 나오죠, 그죠? 오케이. 맞습니다. 가에서 어둠이 사라지는 시간이다. 그죠? 자, 보면 어둠이 사라진다는 게요. 아침이면 어둠은 돌려주고 땅 위에 굴복한다. 사라져가는 시간이고, 아침이면 분위기도 진짜 사라지죠. 그죠? 맞습니다. 가에서 어둠이 물러나면서 상황이 변한다. 그죠? 어둠이 굴복하고 아침이면 주제가 있잖아요. 어둠이 아닙니다. 어둠은 일어날 거 어둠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제목을 보세요. 아침 이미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둠은 당연히 물러나는 상황이, 어둠이 물러나니까 상황이 변하잖아. 그죠? 이 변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에서 어둠의 생산력을, 이 가에서는 어둠의 생산력이다. 물론 있잖아. 여기서요. 학생들이 헷갈리는 게, 선생님 어둠이 있다가 물러나고 아침이면 당연히 어둠이 물러나서 보면 어둠이 물러났고 어둠 때문에 이렇게 생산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둠이 물러나서 어둠 때문에 아침도 생성됐고 결과적으로 어둠이 물러났기 때문에 다 생성됐으니까 아침의 생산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자, 어둠의 생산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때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뭐 할 때는 단도직입적으로 어둠이 무엇을 생산했느냐는 거죠, 여기서. 아니죠. 제목을 보세요. 아침이 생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둠이 물러나고 아침이 생산하는 거지 어둠의 생산력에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경우 이게 구체로 따지다 보면 이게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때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세요. 발로. 어둠에 포용력이 있다. 어둠이 이거 무엇을 포용하죠? 이게 어둠이요. 어둠이 딱히 뭐 포용한다. 어둠이 밝음에 순응하는데 어디에 보니까 어둠이 밝음에 순응하는 거죠. 나도 이런 얘기가 없거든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 따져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보기를 푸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푸는 순서가 가를 했으니까 가를 또 맞아볼게요. 자, 어깨에 무게중심 틀고 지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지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요 말이 틀렸습니다. 그 44번 1 나와있죠. 그죠? 증거가 있네요. 어깨 무거운 어깨를 털고 막 물상들이 움직여서 노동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몸부림치고 막 이런 건 아니에요. 이게요. 그죠? 이게 좀 말이 맞습니다. 노동의 시간을 즐기고 노동의 뭐고 노동의 이거 뭐죠? 잠깐 잘 안 보이네. 잠깐만요. 고단함. 노동의 고단함을 잊기 위해서. 이건 아니죠. 그죠? 44분의 2번 이겁니다. 즐거운 시간이라는 것이 노동의 시간을 즐기고 있고 즐거운 잔치, 태양의 즐거운 울림, 이 노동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가 없습니다. 즐거운 지상의 잔치는 기존의 사물들의 새롭게 태어난 사물의 새롭게 태어난 사물 등을 반갑게 새롭게 태어난다. 즐거운 지상의 잔치는 이렇게 말하죠. 그죠? 자, 한번 보세요. 지상의 즐거운 잔치에 태양의 즐거운 울림 이렇게 말하지, 뭔가 새롭게 태어난다 잔치는 뭔가 새롭게 태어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노동 시간을 즐기고 그렇게 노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즐거운 지상의 장치고 태양이 즐겁게 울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 잔치가 새롭게 뭔가를 태어난 것에 대해서 즐거우고 하는 겁니다. 아침이 와서 즐거운 게 아니고 노동을 하니까 즐겁다 이 말입니다. 잔치한다 이 말입니다.
태양의 즐거운 울림은 하늘의 태양이 지상에 있는 사물들과 서로 어울려 생기 띄는 모습. 그렇죠. 아침 이미지니까 생기 띄는 모습. 요거 괜찮습니다. 세상은 개벽을 한다는 것은 사물이 새로운 형태로 변하여 아니죠. 세상이 혼란을 겪는 모습이 아니다. 새로운 형태로 변하는 거 맞죠? 어둠이 가고 어느 정도 이건 맞다, 이건 맞다 생각하면 혼란을 겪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개벽한다고 혼란을 겪는 게 아니고 즐거운 시간, 그죠? 노동을 즐기고 즐거운 시간, 태양의 즐거운 울림, 즐거운 것에 어떤 이미지가 있고 아침 이미지가 그러기 때문에 혼란을 겪는다라고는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이제 보기 읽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하나하나 근거를 찾아야 됩니다. 요게 왜 아니고 왜 아니고 왜 맞는지 근거를 하나하나 찾아보세요. 그게 또한 중요한 겁니다. 나의 이것에 대한 감상을 직접 나는 이제 내가 설명했죠. 그죠? 나를 다시 또 이렇게 쭉 읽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나를 보는 겁니다. 어두움이 지속되는 시간을 배경으로 나의 때는 어두움이 지속되는 시간을 배경으로 삼고 있다. 그죠? 이겁니다. 텔레비전을 끄자 풀벌레 소리가 어둠과 함께 방 안에 가득 온다. 왜 어둠이 나오냐면 이게 풀벌레의 작은 귀를 생각하면 텔레비전을 끄고 여기 보면 또 브라운관에 뿜는 현란한 빛, 이것 때문에 어두움이 없다는 거죠. 이래 생각하는 겁니다. 나에서 어두움의 포용력을 앞세워. 어둠이 뭔가를 포용하고 있는 건 아니죠. 그죠? 설명했죠. 그 포용, 뭘 포용하노? 라고 구체적으로 한번 찾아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쉽습니다. A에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나머지 읽어보면 되고요. C에서 화자는 들리지 않는 소리의 주체들이 화자 자신 때문에 서로 소통할 수 있어서 미안함을 느끼고 있다. 여리마음. 그죠? 들리지 않는 소리들이 드나드는 이걸 생각하고 여리 마음을 생각한다. 그래서 얘가 이거 점에 대해서 안타깝게 미안하게 생각하냐. 풀벌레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까지 풀벌레 소리를 못 들은 것에 대해서 반성하는 거죠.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고요. 반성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지 미안함을 느꼈다. 이거는 미안함을 느낀 건 아닙니다. 그죠?
요 3번의 요 의미가 무슨 말이냐면, 학생들 요거 3번 의미 잘 보세요. 화자가 이거죠. 풀벌레 소리 듣는 사람은 들리지 않는 소리의 주체들이, 들리지 않는 소리들의 주체, 이게 풀벌레 소리죠. 이 주체들이 화자 자신 때문에 화자 자신이 TV를 켜고 있어가지고 서로 소통할 수 없다는 것은 풀벌레들끼리 풀벌레 1, 풀벌레 2, 이 둘이가 서로 소통할 수 없게 된 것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말 자체가요. 이건 안 맞고, 이건 뭐냐면 풀벌레 소리를 이것 때문에 화자가 못 들은 것에 대해서, 아, 이걸 들어야 되는데 이거 못 들은 것에 대해서 안타깝고 못 들은 것에 대해서 반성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선 다 한꺼번에 하면 좋은데 우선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요. 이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일단은 시를 독해하는 것. 제가 이야기했죠. 상황, 화자, 정서, 어조, 태도. 그래서 주제. 시를 독해하는 거 먼저 배우셔야 됩니다. 1단계. 2단계, 이 문제를 분석하는 것. 그래서 문제 푸는 순서. 2단계. 2단계 설명했죠. 그 3단계가 보기 해석입니다. 3단계의 핵심은 구체적인 근거를 찾는 겁니다. 2단계의 핵심은 어디를 투자할 것인가? 어디를 투자를 해야 하고 시간 투자해서 내가 풀 것인가, 뭐부터 풀 것이냐를 이제 알아내는 겁니다. 1단계가 근데 모든 게 있잖아요. 1단계가 강해야 됩니다. 1단계가 약하면 모든 것은 먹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1단계를 늘 연습을 하세요. 늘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 1단계가 연습이 잘 되고 2단계가 들어가면 1단계 독해 순서가 흔들립니다. 1단계 독해 순서가 흔들립니다. 당연히 흔들린 게 맞죠? 왜? 2단계에 따라서 어떻게 독해하는지 방법이 정해지니까요. 그 다음에 3단계는 보통 학생들이 원하는 게 3단계 수업입니다. 3단계 수업. 근데 이 3단계 수업을 받는다고 해서 뭐 딱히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이제 문제죠. 그죠? 3단계 수업을 받는데 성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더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